며칠 전 마늘쫑 무침 진짜 맛있게 먹었는데 혹시 맛있다고 또 만드시는 거예요?
아니, 이번에는 입맛을 마구마구 사로잡을 수 있는 맛있는 장아찌를 만들어 보려고. 그것도 아주 쉽게.
장아찌를요? 이게 쉽게 가능하다고요?
어머, 속고만 살았니?
믿습니다.
먼저 마늘쫑을 먹기 좋은 크기로 잘라줄 거야.
아무리 생각해도 장아찌는 까다롭고 오래 걸리지 않나요?
대부분이 그렇게들 생각하지? 하지만 힘들게 끓이지 않고도 준비된 재료에 붓기만 하면 새콤달콤하고 아삭한 식감이 유지되는 초간단 장아찌를 보여줄 거라고.
붓기만 하면요? 에이, 그런 게 어디 있어요.
직접 보고 판단하라고. 자, 시작할게. 알맞은 크기로 썰어놓은 마늘쫑은 식초 2스푼을 넣고 잠시 보관해둘 거야.
네.
그동안 양파를 4등분으로 잘라주고 식초물에 담궈뒀던 마늘쫑은 찬물에 여러 번 헹궈서 물기를 쫙 빼줄 거야.
그래서요?
깨끗이 세척해놓은 유리병에 양파랑 마늘쫑을 넣고 그리고 오늘의 하이라이트 몽고장아찌 간장 소스를 가득 부어주는 거지.
몽고장아찌 간장이요? 진짜 몽고장아찌 간장 소스만 부어주면 된다는 거죠?
그렇다니까 이게 소스 하나로 된다니까.
세상 참 편리해졌네요.
게다가 한번 먹어보면 자꾸자꾸 생각이 나서 결국 재구매할 수밖에 없는 맛있는 장아찌 소스라고.
오,
밥 반찬으로도 아주 잘 어울리고 또 하루만 숙성하면 고기랑도 정말 환상궁합이라니 고기랑도 한번 먹어보면 좋겠지?
설마 지금 고기랑도 먹어볼 수 있는 건가요?
그래, 얼른 고기부터 구워보자구. 고기를 굽는 동안 장아찌를 꺼내볼까나.
좋아요.
고작 반나절 숙성한 건데도 불구하고 어머나 어쩜 이리 맛있니?
맛있어요.
장아찌랑 고기랑 함께 먹으니까 먹어도 먹어도 자꾸 들어간다.
저도 몽고간장 소스에 찍어 먹으니까 진짜 외식하는 기분이에요.
외식이 별거니? 맛있으면 장땡이라고.
정답이네요.
발효식초를 사용해서 한 달 이상 경과해도 아삭함이 살아있고 색도 진하게 변하지 않아 재료의 신선함 또한 유지되면서 새콤달콤한 맛의 밸런스가 그대로 잘 유지된다고 하니?
왕창 담궈두겠단 말씀이시죠?
뭐 그렇다는 얘기지.
몽고장아찌 간장 소스에 저도 반할 것 같아요.
다음에는 또 무슨 장아찌를 담궈볼까나?
무엇이든 환영입니다.